라저고 저저.
땡!
아! 도 다음에 어떻게 라야? 도라이야? 어?
오빠 잠깐 나와봐요.
What's wrong with you?
야, 그니까.
네.
마일리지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네.
한현민 씨 팔백 점, 제니 씨 육백 마일리지,
<laughs> 저 그냥 갈게요.
유일한 마마 <laughs> 마이너스 백 마일리지.
나도 혹시 일 등 될 수 있을 수도?
부산만 가는 일 없으면 좋겠어.
부산.
그러니까
<laughs>
진짜.
결국에 결말이 부산이면 너무 슬플 것 같아.
부산이면.
여러분들이 마일리지가 많이 필요하신 것 같아서 파격적인 마일리지를 드리려고
진짜요?
아,
어.
무려 사만 마일리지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사만
네?
부산만?
마일리지요?
바로 마드리드 가고도 남아요.
오!
와.
잉글리시만 없어지는 거 아니죠?
오늘 마지막 아니야?
<laughs> 그냥 마지막 아니에요?
<laughs> 어, 마지막이야.
피디님 부자예요?
여러분들 쟁반 노래방 아세요?
아니, 아니요?
그게 뭐야?
쟁반 국수 알아요?
그게 뭐야?
쟁반 국수.
아니요?
쟁반 국수 알아요? 쟁반 국수.
정, 집중해.
아!
마드리드, 뉴욕, 뉴욕,
오케이, 오케이. 뉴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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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어, 뉴욕, 뉴욕.
음악 틀어주세요.
땡, 땡, 아, 땡, 나, 땡.
A deer,
레, 아, 아.
아, 들어보라고요?
Me, a name I call myself. I, a long, long way to run. So, I need a holy prayer. La, a note to follow so. T, a tree put down a prayer. Every must have to go. Do, re, mi, fa, sol, la, ti, do, so, do.
자, 상의하시면 안 됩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이제 믿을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 자리 선정 들어갑니다.
자리 바꿔요?
삼 번?
이 번.
자리 바꿔주시면.
우리 마드리드 못 가는 거 아니야?
피디님, 진짜 죄송한데요. 노래 한 번만 다시 들으면 안 돼요? 진짜 한 번만요. 아니, 이게 인간적으로 한 번만, 이게 좀 너무, 너무 가혹하잖아요, 이거는.
음악 틀어주세요.
아,
정말 무자비하시다. 잉글리쉬 발.
준비되셨나요?
Drop the 동요.
비트 주세요. 네, 어, two, eleven.
땡!
진짜 모르겠어.
아, 저 왜
아, 아, 너무한 거
아,
그래요?
아니에요?
탈취잖아요.
그니까요.
이거는,
어, 어떻게.
슬퍼하는 척하지 마세요.
아,
아니,
도, 어디에, 어피, dear. 제가 이거 하기로 했었어요, 육 학년 때.
그럼, 그게 부르면 되잖아.
그거, 그걸 알면 알려줬어야지. 야, 제니야, 제니야.
그니까.
도, a deer, a female deer, let
A dear, female dear,
어?
me, a name, I call myself.
me, female.
맞죠?
그건 모르죠.
이때까지 맞죠?
제니야, 기님, 우리만 봐.
그니까, 우리만 봐. 어, 여기 보지 말고 우리만 봐.
여기 보지 마. 우리만 봐. 빨리.
네.
네.
어절트 connection. 이게 중요해요.
어떨
어느
누누 매추.
met you.
누누 매추고요? 너가 생각한 그게 맞아?
맞아? 너가 하는 건 알아?
Here, oh.
너 지금 노래 작사하는 거 아니지? 너 지금 너만 믿고 있어.
그니까 지금 우리 어
너 하나에 우리가 뉴욕과 마드리드를 갈 수 있다니까?
Don't want to run.
맨날 바꾸네. <laughs> 맨날 바꾸네. 아직 안 준비 안 됐어.
Others want to run.
또 바꾸네.
아니야.
<laughs> 계속 바꿔.
아니라고요.
A drop of golden sun.
Other the sun. Don't want to run.
아직 안 준비 안 됐어.
Others want to run.
근데 우리 찬스통은 아직 안 썼어.
지금 모든 신이 저한테 지금 내
음, 믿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어 믿어 믿어.
한 소절 초성 힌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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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마지막에 다 같이 하는 걸로 하자.
마지막에 같이.
어, 그거 좋다.
오케이.
마지막에 다 같이 하는 걸로.
어.
That will bring us back to go.
M N B R fan of
네, 다 같이 And we are back to the 미파솔라시도 솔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시로
일단 해봅시다.
어.
비트 주세요. Door a deer, a female deer.
레, 오도, 도테, 도테, 원. 레, 오도, 도테, 도테, 원.
땡!
미안해.
아, 괜찮아.
자, 바로 벌칙 뽑아주시죠.
지압 슬리퍼. 와, 이거
누가 이런 이걸 어떻게 생각?
아니 동요를 못 부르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아,
통증이 오세요?
안 오겠어요 그럼?
안 오는데요?
<laughs>
약간 스쿼트도 가능한데요?
야, 너무 어려워서 좋겠다, 야. 시작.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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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이가 커서 그래.
와, 여기 악마가 있다. 오, 웃고 계세요, 다들?
아, 하늘, 하늘, 하늘 뭐.
건들지 마.
우와!
오.
이거 괜찮다.
어.
어.
우와, 소름 돋았죠, 아까?
오케이.
아까 솔직히 소름 돋으셨죠? 소름 돋으셨죠? 제가 너무 잘해서.
가자.
가봅시다.
Door a deer, a female deer.
라도고 도토.
아!
땡!
도 다음에 어떻게 라야? 도 다음에 어떻게 라냐고.
라.
도라이야? 어?
오빠 잠깐 나와봐요.
What's wrong with you?
아, 그러니까 좀
레, 어던 the sun.
English.
오, 봐라. 어, 어.
아, 누가 누가 때려요?
아, 또 귀여운 언니가 나오시네요.
누나, 누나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아, 나 오른쪽 귀에서 삐 소리 나.
자, 여러분들 지금 제니 씨 목소리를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아, 지금 노래방에서.
네?
와!
와우.
이거 진짜예요?
정말이에요?
이거 진짜예요?
이심 이용권. 어. 근데 이게 유심이나 와이파이를 안 들고 다녀도 되는 건가요, 그럼?
어, 그럼 앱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이 요새 앱으로만 이렇게 설치를 해도 해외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요? 그럼 가면 이제 바로 인스타 바로 빠르게 올릴 수 있고 스토리 스토리 릴스 릴스.
와, 네이버. 어, 바로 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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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우리 스토리, 스토리.
해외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편리할 것 같아.
유심사 사랑해요. And we are back to game.
비트 주세요.
레, 오노 데 고레산.
눈은 외추고야? 또 a deer, a female deer.
레, 오노 데 고레산.
Me, a name I call myself.
바로 long way to the run.
땡!
맞잖아.
누가 껐어요?
아, 맞잖아! 맞잖아!
타임, 타임!
맞잖아!
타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번에 다 외웠어!
아니 형, 왜 영어 하라 했는데 일본어를 해?
오노 데 고레산.
그러니까
제발, 제발.
마이크.
우리 팀에 스파이가 있어요.
어. <laughs> 아니, 음만 잡으면 된다며.
한 번만 제대로 하시면 이번 라운드 다시 기회 드릴게요.
레, 오노 데 고레산. <laughs> 뭐가 일본어 같긴 해.
오빠 내가 참아.
고삼차 마시기?
차 마시기?
고삼차가 뭐예요?
여러분들 혈액 건강, 체력 증진, 살균 효과, 그래서 피부에도 좋대요. 여러분들 건강을 위한 차예요.
자, 하나, 둘, 셋.
어, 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없어요. 십칠 년 인생 중에.
어, 맛없어.
십팔. 원하는 구간 한 소절 들려, 들려, 이거 됐다.
그거
됐어요, 됐어요. 이거
이거는 형을 위한 거야.
어, 레,
다른 말 없이 레로 갈게요.
어, 레.
레,
레 알려주세요.
정확하게 읽어드릴게요. Lay a Drop of Golden Sun.
레요.
레브야 어더터 커미션.
레, 어, 돌, 도.
또 일본어 되는 거야.
일단 해봅시다.
일단 해봐.
뭘 해봐. <laughs> 나 왜 그거 몰라.
화이팅! 마지막! 우리 할 수 있어.
음악 틀어주세요.
주세요.
레, 오도토 고민산.
어, 맞아.
Door, a deer, a female deer.
레, 오도토 고민산.
Me, I name, I call myself.
파투고 산.
파 to go 산
So a little pulling thread.
라 오 노트 투 팔로.
And we are back to do. 도레미파솔라시도 솔도. 어땠어? 어땠어?
땡! 일단 자리에 앉아주세요.
파 to go 산 라 오 노트 투 팔로.
And we are back to do. 도레미파솔라시도 솔도. <laughs> 우리 그렇게 신나게 부르던 게 다 그냥 거짓이었던 거예요?
그니까 끝까지 끝까지 불었는데.
희망 고문하신 거예요?
And we are back to game.
<laughs>
일단 알러지는 없어. <laughs>
음. 근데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집만 먹는 게 아니고?
나중에 먹방이야, 먹방. 찍어서 먹방.
맛있어?
그냥 맛있는데?
혹시 이러려고 지금 우리 이렇게 한 거야? 지금 레몬 먹으려고 지금 우리 이렇게 한 거야?
여러분들은 마일리지 노래방 실패하셨고요. 여러분들이 고생하셨으니까 저희가 기회를 좀 드릴게요.
어? 무슨 기회요? 이거 우리 보고 그냥 도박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안 하면 안 해도 되죠? <laughs>
어.
그래도 성공하시면 여러분들 모두에게 이천오백 마일리지고요.
아, 다시.
다시, 음.
약간 계속 스며드는데요, 이야기가?
여러분들 다 한 명씩 드리는 거고,
<laughs> 이거 약간
아니야, 아니야. 저 상술이야.
지금 이백, 삼백을 쓰셔서 이천오백 마일리지 획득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손해 아니시잖아요.
네. 구십 초 지인 전화 찬스.
아는 동생인데. 아, 근데 얘가 아이에스티피라서 약간 당황할 것 같은데.
전화해.
Let's go.
소피, do you know this song? 아, do a dear, a female deer. Do you know this this song?
도, 도레미? 아닌가?
No! Line, line.
Please.
Please, please. It's countdown.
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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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
Oh, we don't have time.
Search it, please.
Uh, hint.
에?
에?
Give me a hint.
아.
Give me a hint.
이, 일, 땡!
I don't remember the.
나 지금 내 생돈만 날렸어, 내 마일리지. 너 친구가 내 마일리지 날렸다니까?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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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What, what, what? 도레미, 도레미.
아, I don't remember. 어?
어.
나 해보자.
제발 맞춰주세요. 자, 음악 주세요.
그럼 내가 찬스를 살게.
응, 이백.
너가 기회를 사.
Door, a deer, a female deer.
Ra, another to the sun, another to the sun. Ra, another to the sun.
Me, honey, I call myself.
Far and go to the go.
So I need one a friend.
그게, 그게, 그게.
To the sun.
Already gonna play
You gonna play to the re mi fa sol la si do.
Me and play your to No! 안 해, 안 해.
몰라. 집에 간다.
아.
간다.
지금 미도 못 갈 줄은 몰랐어요.
도로 했는데 옆에서 라가 나와. 그래서 이거 끝났다. 도라이야?
나 노래 노래인 것 같아. Sorry. <laughs>
저희 포기하실 거예요. <laughs>
저희가 상품을 드릴게요.
진짜요?
진짜요?
네?
근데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한 분만 드릴게요. 자, 오 초 안에
떨려.
어떡해.
긴장돼.
B로 시작하는 아이돌 그룹 이름 다섯 개.
제니, 블랙핑크, 블락비.
땡!
<laughs>
현민, 블랙핑크, 블락비, 보이즈투맨, 아, 아 보이즈투맨이 나오네.
땡!
와, 하나가 안 떠오르네. 와.
제니, 비티에스, 블랙핑크, 블락비, 베이비몬스터.
땡!
현민, 블랙핑크, 블락비, 비투비, 비스트, 빅뱅!
빅뱅이었어. 빅뱅이었어.
성공!
야!
아, 나 어떻게 빅뱅이요 까먹을 수가 있어.
와! Come on!
또 어디에 dear
Door, a deer, a female deer,
열심히
<laughs>
솔라시, 오,
파솔라시도.
솔.
소.